안녕하세요. Motorian 박기돈입니다. 네, 뭐 삼월이 되기 전에 신형 쏘렌토, 또 르노삼성의 엑스엠쓰리 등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는 신차 소식들이 많다 보니까 좀 정신없이 바쁜데요. 어, 내일 신형 쏘렌토의 사전 계약 시작인데 하루 전인 오늘 기아차에서 정확한 제원과 예상 가격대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사전 계약 하시는 분들이 어, 좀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사전 계약을 하실 수 있도록, 사실 이렇게 하루 전, 하루 전날 일찍 뭐 정보를 공개하는 것은 뭐 상당히 어, 좋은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일단 오늘은 사이즈, 그리고 powertrain의 출력, 연비 이런 정보들이 공개가 됐고요. 그리고, 어, 대충의 가격대가 공개가 됐기 때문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자인은 뭐 이미 사진이 이미 다 공개가 됐죠. 요거는 전에 공개가 됐던 사진들인데 오늘 추가로 사진이 더 공개가 됐습니다. 약간 옆모습, 요 파란색의 요 옆모습 사진은 오늘 처음 나온 거고요. 이 각도도 처음 나온 사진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이번에 플랫폼이 삼 세대로 바뀌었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white body 절개도 사진도 공개가 됐고요. 근데 이번에 경량 소재를 좀 많이 써서 경량화도 꽤 많이 이뤘다고 합니다. 그 부분도 이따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엔진과 어, 이 점 오 터보 엔진, 그리고 변속기 이미지 이런 것들도 공개가 됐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저께 흰색 차도 글로벌에서 사진이 공개가 됐죠. 요것도 보시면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휠 이렇게 돼 있죠. 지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뒤에 그 배지 보고 하이브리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맞죠? 그래서 그때 파란색 그, 어, 씨에프를 촬영하고 있던 그 파란색 차는 하이브리드 차가 맞습니다. 디젤이 아니고. 자, 하이브리드 흰색 차가 공개가 됐고요. 어, 우선 뭐 오늘 공개된 제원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면, 자, 우선 사이즈가, 어, 전장이 구형보다 십 밀리미터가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휠베이스는 삼십오 밀리미터가 더 늘어났습니다. 차체 길이가 사천팔백십 밀리미터, 그리고 휠베이스가 이천팔백십오 밀리미터로 더 늘어난 거죠. 사실 기존의 쏘렌토도 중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사이즈가 작은 편은 아니었는데 이번에 휠베이스가 뭐 사십 밀리미터 늘어난다는 소문이 있긴 했습니다만 사십 밀리미터에 거의 근접하는 삼십오 밀리미터가 늘어나서 이천팔백십오 밀리미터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차체가 많이 커졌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 커지면 약간 소문이 돌았던 게 그 텔루라이드나 팰리세이드급으로 커지는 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팰리세이드는 어, 전장이 사천구백팔십이에요. 그러니까 팰리세이드보다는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가 더 짧고요. 휠베이스가 팰리세이드가, 어, 이천구백 밀리미터인데 쏘렌토는 이천팔백십오 밀리미터니까 휠베이스는 팔십오 밀리미터가 더 짧은 거죠.
어, 그렇게 따지면 아무래도 아직까지 팰리세이드급으로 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그래서, 어, 중형 에스유브이들 중에서 상당히 큰 차체를 확보했다라는 정도로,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 공개된 것 중에 또, 어, powertrain에 대한 부분이 공개가 됐습니다. 네, 우선 이 점 이 디젤 엔진은 기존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최고 출력이, 어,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가 사십오 점 영 킬로그램 미터가 똑같은데요. 그런데 이번에 차체가 좀 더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경량 소재를 적용해서 약 팔십 킬로그램 정도 더 가벼워진 데다가 이번에 팔 단 디씨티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비가 기존보다 조금 더 높아졌어요. 기존의 쏘렌토 이 점 이의 팔 단 변속기의 오 인승 십팔 인치 모델이 십삼 점 육이었는데 이 이륜구동 모델 그랬는데 이번에는 십사 점 삼으로 십삼 점 육에서 십사 점 삼으로 차체가 더 커졌는데 연비는 더 좋아졌습니다. 오, 그리고 이거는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만 실제로 차를 테스트해 보신 분의 소감에 의하면 기존 쏘렌토보다 같은 이 점 이 디젤인데 차가 더 잘 나가더라 라는 소식을 전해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실 하이브리드에 워낙 관-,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이 모여 있긴 합니다만 여전히 디젤에 대한 부분도 좀 수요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많은 분들이 디젤도 좀 기대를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가장 궁금했던 하이브리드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에 대한 제원이 공개가 됐습니다. 자, 일 점 육 터보 엔진은 어, 국내에서 지금 크게 두 가지로 출력이 나눠져 있습니다. 셀토스에 들어가는 백칠십칠 마력, 그리고 아이서티 N 라인에 들어가는 이백사 마력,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이번에 쏘렌토 하이브리드에 들어간 일 점 육 가솔린 터보는 최고 출력이 백팔십 마력이에요. <laughs> 그래서 백칠십칠 마력보다 출력을 조금 높이긴 했는데, 그런데 토크는 이십칠 킬로그램 미터로, 어, 셀토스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토크는 똑같은데 출력만 한 삼 마력 정도 더 높아졌더라. 사실 뭐 그렇게 큰 기대가 안 되긴 합니다만 중요한 건, 어, 제가 궁금해했었던 전기 모터가 바뀌었습니다. 최근 하이브리드 시승기 때 말씀드렸던 게 그랜저 하이브리드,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소나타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가 전기 모터는 전부 다 동일한 전기 모터를 쓰고 있었거든요. 삼십팔 킬로와트, 어, 그러니까 환산하면 약 한 오십 마력에서 오십일 마력 정도 되는 삼십팔 킬로와트의 전기 모터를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그 전기 모터가 출력이 더 높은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전기 모터 출력이 사십사 점 이 킬로와트, 사십사 점 이 킬로와트를 마력으로 환산하게 되면 약 한 오십팔 점 칠 마력, 한 오십팔 마력, 오십구 마력 정도 되는 전기 모터로 바뀐 거죠. 그리고 토크도 기존에는 이백오 뉴턴 미터였었는데 이번에 이백육십사 뉴턴 미터로 거의 한 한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토크가 많이 올라갔죠. 그러니까 출력도 좀 높아지긴 했습니다만 출력보다는 토크가 굉장히 더 많이 높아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두 개를 그냥 직접적으로 합산을 하게 되면 백팔십 마력에다가 한 오십구 마력 정도 더하면 이백삼십구 마력, 이백삼십팔 마력 정도 되는데, 지금 현대차에서 발표하기는 시스템 출력으로 최고 출력이 이백삼십 마력이다. 그리고 시스템 최대 토크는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 미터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한 두 개의 합산보다는 실제로 낼 수 있는 최고 출력을, 어, 표시한 게 아닌가라고 기대를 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시스템 최고 출력이 이백삼십 마력 정도 된다고 그러면 힘이 오, 상당히, 상당히 괜찮다고 볼 수가 있죠. 자, 디젤 엔진의 토크가 사십오인데 지금 하이브리드는 삼십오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하이브리드가 토크가 조금 더 낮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디젤 못지않은 토크가, 어, 충분히 힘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하게 되는 게, 일단 터보 엔진의 토크도 세긴 하지만 전기 모터가 차가 출발하는 즉시로 강력한 토크를 발휘해 주기 때문에 사실 일반적으로 자동차들을 시내에서 이렇게, 어, 가다 쓰다 반복해서 주행하는 경우에는 초기에 그때 힘을 내기가 쉽지 않, 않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처음부터 엑셀을 꽉 밟을 수도 없는 거고, 그렇게 하면 당연히 연비도 더 나빠지는 거고. 근데 어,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강력한 토크를 발휘하는 전기 모터가 처음 출발할 때 차를 굉장히 가볍게 밀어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의 힘이라면 사실 만약에 이게 기존과 똑같은 전기 모터에 백칠십칠 마력을 그대로 해서 한 이백이십 마력대의 어, 하이브리드 출력이었다. 그랬으면 아마 제 생각에, 지금 생각에 쏘렌토는 힘이 뭐 그렇게 넉넉하진 않을 거다. 연비에는 도움이 되겠지만 오, 잘 나가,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했을 것 같은데, 이번에 뭐 가솔린도 출력이 조금 높아지고 특히나 이제 전기 모터가 출력과 토크가 꽤 많이 높아져 가지고 이 정도라면 이번 신형 쏘렌토가 에스유브이긴 하지만 그래도 초기의 응답성도 상당히 괜찮고 가속력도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라고 충분히 기대를 합니다. 연비도, 어, 발표가 됐는데요. 하이브리드의 연비가 오 인승에 십칠 인치 휠을 장착하고 이륜구동 기준으로 십오 점 삼 킬로미터예요. 그러면 요게, 어, 비교해 보실 수 있는 게 최근에 제가 시승했던 그랜저 하이브리드랑 비교를 해볼 수 있는데, 그랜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 십칠 인치 휠을 장착하면 연비가 십육 점 이예요. 근데 얘는 십오 점 삼, 그러니까 그랜저 하이브리드보다 영 점 구가 낮은 거죠. 에스유브이인 것을 감안하면 상당히 괜찮은 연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만약에 십팔 인치 휠로 올라가게 되면 그랜저가 십칠일 때 십육 점 이, 십팔이면 십오 점 이로 일 차이가 났거든요. 그렇게 했던 것을 감안하면 만약에 이 쏘렌토에다 십팔 인치 휠을 장착하고 오 인승의 이 이륜 구동이다. 그러면 약 십사 점 삼 정도가 될 것으로 추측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랬을 때 그랜저 하이브리드보다는 아무래도 연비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 큰 덩치의 에스유브이 그리고 가솔린이 적용된 모델인 걸 감안하면 하이브리드의 연비는 어, 기대만큼 충분히 잘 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여기다가 이제 사륜구동을 적용하거나 칠 인승이 되거나 뭐 그렇게 되면 이제 연비가 조금 차이가 나긴 하겠죠. 네, 그 외에, 어, 신사양들도 조금 공개가 됐는데요. 사실은 뭐 쏘렌토에서 완전 새롭게 적용된 건 아니고요. 기존에 이미 현대기아차에서 쓰고 있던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쏘렌토에도 적용이 됐다. 뭐 카투홈이라든가 뭐 기아페이, 요거는 차 안에서 결제하는 거죠. 요건 등록해 놓으면 뭐 심지어 드라이브 스루 이런 데 가서도 따로 결제할 필요 없이 그냥 주문하고 바로 받아가면 되는 그런 거가 되겠죠. 어, 앞좌석 센터 사이드 에어백과 무릎, 무릎 에어백을 포함한 여덟 개의 에어백이 적용됐다. 요 센터 사이드 에어백 요것도 사실 좀 관심이 많은 부분이죠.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뭐 surround view 모니터, 삼백육십 도 remote view 뭐 이런 것들이 승-, 어, 적용이 됐습니다. 자, 근데 지난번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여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적용이 안 됐었거든요. 그랬는데 쏘렌토에도 하이브리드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적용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지금 보시는 요 사진은 요거는 가솔린이거나 디젤 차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옆에 여기 주차에 해당되는 센서가 붙어 있죠. 근데 이거 요거가 지금 하이브리드 차잖아요. 근데 요거는 보시면 옆에, 어, 주차 위, 주차를 위한 센서가 없어요. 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적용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외에 이제 가격, 중요한 건 이제 가격이죠. 가격이 오늘 발표가 됐는데, 어, 삼천칠십만 원부터 가격 시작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우선 디젤 같은 경우에는, 어, 트렌디가 삼천칠십만 원에서 삼천백만 원, 프레스티지는 삼천삼백육십만 원부터, 노블레스는 삼천육백육십만 원부터, 그리고 기존에는 마스터, 마스터 스페셜이라는 트림명이었는데 이번에는 시그니처로 트림명이 바뀌어 가지고 시그니처가 삼천구백오십만 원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러면 가격이 이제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를 사실 오늘은 그 예상 가격 범위만 발표가 됐기 때문에 정확하게 각 트림별로 어떤 사양이 적용됐는지는 아직까지는 알 수 없거든요. 우선 추정으로 이 트림명만 가지고 한번 추정을 해보게 되면 노블레스가 기존에도 이제 최상위 바로 아래가 노블레스였는데 노블레스 디젤 이 점 이 디젤이 기존에 삼천삼백삼십만 원이었거든요. 그랬는데 이번에 삼천육백육십만 원부터 출발이 한다고 하면 그러면 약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가, 어, 가격이 더 높아졌다라고 잠정적으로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터보 하이브리드 가격도 발표가 됐습니다. 트렌, 프레, 트렌디는 없고요. 프레스티지가 삼천오백이십만 원부터, 노블레스가 삼천팔백만 원부터, 시그니처 사천칠십만 원부터인데, 노블레스, 어, 디젤 노블레스랑 하이브리드 노블레스를 비교해보면 디젤 노블레스가 삼천육백육십만 원부터인데 하이브리드는 삼천팔백만 원부터거든요. 그러면 백사십만 원이 더 비싼 거죠. 사실 기대보다는 가격 차이가 조금 큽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이 점 영 가솔린하고 이 점 영 하이브리드의 가격 차이가 한 삼백만 원 정도 난다고 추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이 점 영
가솔, 이 점 영 가솔린하고 이 점 영 디젤하고 가격 차이가 이백만 원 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점 영 가솔린하고 이 점 이 디젤이면 이백만 원 이상 또 가격 차이가 나겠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점 이 디젤하고 이 점 영 하이브리드의 가격 차이가 그거 한 오십만 원 내외 정도여야 된다고 추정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 점 영 하이브리드하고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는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날 건가? 지금 케이파이브나 소나타의 일 점 육 터보하고 이 점 영 가격 차이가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 그렇게 따지면 아, 거의 뭐 근사하긴 하네요. 전기 모터도 사실 출력이 더 높아졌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 이 점 이 디젤하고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의 가격 차이가 백사십만 원이다. 어떻게 보면 조금은 뭐 reasonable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예비 고객 입장에서는 조금 더 낮아졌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게 만약에 가격 차이가 그러잖아도 지금 하이브리드에 관심들이 많은데 만약에 디젤하고 가격 차이가 백만 원 언더로 났다 그러면 아마 너무 많은 분들이 또 하이브리드로 몰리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감안했을 때 <laughs> 감안해서 백사십만 원 정도로 가격 차이를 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디젤은 아까 연비가 십사 점 삼이었는데 하이브리드는 십오 점 삼이잖아요. 아, 여기 또 휠 차이가 좀 나는구나. 그러네. 이건 십팔 인치가 십사 점 삼이고 십칠 인치가 십오 점 삼이니까 이게 십팔 인치가 되면 십사 점 삼이 된다고 보면, 오, 거의 같은 휠 사이즈 기준으로 봤을 때, 어, 디젤하고 하이브리드의 연비가 사실 거의 없네요. 근데 이제 연료 가격이 디젤이 좀 더 싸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토탈 유지비로 따졌을 때는, 어, 기름값은 디젤이 조금 더 싸게 먹히긴 할 것 같습니다만, 사실 뭐 연비가 거의 하이브리드랑 디젤의 연비가 거의 똑같기 때문에 하이브리드의 정숙성, 그리고, 어, 완전 저속에서의 순발력, 그리고 또 풍부한 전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정차해 있는 상황에 전기라 어떤 전장 장비를 사용하는 어떤 편의성, 이런 부분들까지 고민하면 하이브리드의 경쟁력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오늘 발표된 제원과 가격에 대한 부분을 대체로 살펴봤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디젤하고 하이브리드는, 어, 지금 여기 사진에 그러잖아요. 사진을 보다 보니까 디젤하고 하이브리드가 외관상 차이가 사실 거의 없거든요. 거의 없는데 찾아낸 곳이 한 군데 있어요. 아니, 휠은 뭐 당연히 다르고요. 휠 다르고 뒤에 여기 보시면 배지 붙어 있는 거, 요 부분은 다르겠죠, 당연히. 근데 휠과 이 배지 외의 디자인의 차이를 한 군데 찾았는데 어디냐면 여기 그 사이드 가니쉬 부분이 어, 하이브리드도 여기 크롬 가니쉬가 붙어 있는데 여기는 조금 더 가늘죠. 가늘고 날렵하게 붙어 있고요. 그런 반면에, 어, 디젤이랑 가솔린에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가니쉬가 조금 더 두꺼워요. <laughs> 여기 아래쪽에 조금 더 튀어나와 있는 정도, 요 정도 차이. 네, 그거 외에는 사실 이제 디젤과 하이브리드의 외관상 차이가 사실 거의 없어서 그 점에서도 사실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게 좀 좋다는 생각이 들죠. 사실 하이브리드 실제로 만약에 주행을 해보고 힘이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되면 뭐 무리해서 이 이십 인치 휠 같은 것 한번 장착해 보시는 것도 당연히 연비에는 좀 도움이 안 되겠지만, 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근데 이제 막상 실제로 뭐 사전 예약을 하겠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들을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laughs> 사실 이제 컬러도 상당히 고민이 되긴 해요. 지금 이미 공개된 사진에서 컬러가 총 네 가지가 공개가 됐거든요. 파란색, 그리고 요 회색, 갈색, 갈색도 공개가 됐죠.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 흰색, 이렇게 총 우선은 네 가지가 공개가 됐는데 뭐 실제로는 더 많겠지만 요 네 가지만 가지고 놓고 봤을 때도 사실 좀 고민이 되긴 해요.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 파란색을 워낙 조-, 뭐 파란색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이 파란색에 좀 더 마음이 가긴 합니다만 흰색도 사실 또 상당히 예쁘긴 하더라고요. 마음이 자꾸 변하나 봐요. 저 원래 흰색 좀, 제 첫 차가 흰색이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흰색은 안 사겠다고 <laughs> 마음을 정하긴 했지만, 근데 흰색도 상당히 예쁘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의외로 이 회색도, 이 회색도 사실 상당히 또 괜찮거든요. 그래서 컬러는 좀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륜구동을 선택할 거냐 사륜구동을 선택할 거냐도 고민을 해야 되고, 자, 그리고 시트도 오 인승, 육 인승, 칠 인승이 있으니까 요것도 이제 고민이 되긴 하죠. 하이브리드냐 디젤이냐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제가 이번에는 하이브리드를 한번, 지난번 케이 세븐 때는 하이브리드를 고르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하이브리드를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오늘 발표된 기아 신형 쏘렌토의 제원, 그리고 또 가격, 그리고 각종 몇몇 사양들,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 이번 신형 쏘렌토는 삼 세대 신규 플랫폼이 적용됐고요. 그리고 경량 소재가 적용되면서 차체도 약 육십, 약 팔십 킬로그램 정도 더 가벼워졌고, 그러다 보니까 같은 디젤 엔진을 장착한 이 점 이 디젤 모델도 연비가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어, 하이브리드, 어, 제원이 발표가 되면서 기존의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백칠십칠 마력 셀토스 엔진보다도 출력이 조금 더 높아졌더라. 그리고 전기 모터가 기존의 현대기아차에서 쓰고 있던 그 삼십팔 킬로와트보다 더 출력이 센 사십사 점 이 킬로와트짜리를 적용을 하면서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라고 하더라도 힘에서 어, 상당히 강력한 힘을 내지 않을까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가격은 기존 이 점 이 노블레스를 기준으로 비교해 봤을 때, 단순하게 트림명을 기준으로 비교해 봤을 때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더 인상된 것으로 추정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디젤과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를 비교하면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가 약 백사십만 원 정도 더 비싼 가격으로 책정이 된 것으로, 어, 추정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오늘 간단하게 지금 쏘렌토에 대해서 거의 뭐 내일 이제 예약 구매이기 때문에 마지막 정보들까지 소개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에 신차가 출시될 때 그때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